안녕하십니까, 경대승입니다. 2022년 1월 30일 일요일 경대승의 압축마권 두방마권 경마방송을 지금부터 힘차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준비 많이 했습니다. 배당으로 터질 것 정말 준비 잘해 놨습니다. 팬 여러분들 경대승의 경마 많은 성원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오늘의 승부경주는 서울 5경주, 부산 4경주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서울 5, 부산 4 잊지 마시고 이 두 개 경주만큼은 꼭 경대승의 현장속보와 함께해 주십시오. 자, 그럼 1경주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10시 45분에 펼쳐지는 서울 제1경주입니다. 3세 암말 경주로 펼쳐지는데 액면도 그렇고요. 흐름도 유리합니다. 5번마 한평나비. 올해 들어서 3주 최영주 조선의 마방에 성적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요것도 마방이 어떤 상근벌이에 한몫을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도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붙여놓고 넘어가서 이긴다라고 보고 들어갈 5번마 한평나비. 자, 5번 한평나비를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1000m 단거리 경주를 보면서 꼼꼼하게 나머지 3세 암말들 비교 체크했고요. 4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4번 송암누리, 6번 송암 베스트, 7번 매니스피어, 11번 매니 에이스. 요 네 마리입니다. 요 네 마리가 그 이외 나머지 말들보다는 붙여놓고 넘어가 이기는 전개 구도 흐름에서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할 각오입니다. 3세 암말 경주로 펼쳐지는 서울 1경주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4번, 6번, 7번, 11번. 요 네 마리 말 깔끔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오히려 선행보다는 직선 넘어가는 것이 더 유리한 조건으로 볼 각오에 5번만 한평 나비 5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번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리는 서울 1경주입니다. 서울 제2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경대승의 압축마권 두방 마권을 시청하시는 팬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권 쌍식으로 한번 두 방 추천드리겠습니다. 1300 긴거리 경주를 보면서 거리 내려 강공도전이 통한다라고 보고 들어갈 이현종 이수 올라탄 3번마 나의 나라 3번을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후차권에서 두 마리 말 5번마 빅에너지, 6번마 플라잉 아테나 두 방에 대한 노림수를 세게 말씀드립니다. 그런 다음에 현장 속보를 통해서는 3복승식으로도 제대로 돈 받아내드리는 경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서울 이경주 3번 나이나라에 붙여서 5번 빅에너지, 6번 플라잉 아테나에 3번을 축으로 5번, 6번의 마권 두 방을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서울 이경주입니다.
서울 제3경주입니다. 1700거리 너나 할 것 없이 버거운 그런 측면이 있는데 직전 6번 게이트에서 흐름상 불리함을 이겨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는데 이번에는 원게이트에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쏘고 나갈 수도 있고 힘 안 빼고 직선에서 밀 수도 있는 흐름에서 앞서 있는 1번마 그랜드스타, 1번 그랜드스타를 배팅에 축구를 들었고 무조건을 때려주십시오. 1700 장거리 경주를 보면서 꼼꼼하게 근성 있게 도전할 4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2번 비바 챔피언, 4번 금성맨, 8번 MJ스톤, 11번 애플민트. 요 4마리입니다. 요 4마리가 그 이외 나머지 말보다는 1700 장거리 경주에 직선 근성으로 도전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1700 긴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서울 3경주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2번, 4번, 8번, 11번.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쏠 수 있고 직선 밀 수도 있다. 둘 다 되는 흐름 전개 조건을 유리하게 가져갈 1번마 그랜드스타 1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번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리는 서울 3경주입니다. 부산교차 제1경주입니다. 3세마 경주인데 이거 비교 체크를 해봐도 이 5번마 스타 에이스가 뒤가 있더라고요. 설사 선행을 못 가고 따라가는 전개 구도라 하더라도 3, 4코너 안쪽을 파면서 쭉 밀어 시대가 이제 서울에 왔기 때문에 현명이로 올랐던데 19절 연관된 마방의 말답게 자세가 잡혀 있더라고요. 5번마 스타 에이스, 5번 스타 에이스를 쌍식 머리까지 세놓고요. 단거리 1000m 거리의 3세마 경주 꼼꼼하게 나머지 말들 비교 체크했고요. 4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가속데이, 2번 챔프그린, 7번 정든로, 12번 인디매직. 요 네 마리가 그 이외 나머지 말들보다는 서둘러 붙여놓고 직선 강공이 먹힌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단거리 경주 부산교차 1경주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2번, 7번, 12번. 네 마리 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안쪽을 파고들어서 직선 이긴다, 근성 있게 이긴다 라고 보는 5번 마스타 에이스 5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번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리는 부산 1경주입니다.
서울 제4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이거 충분히 한번 노릴만 합니다. 이 6번마 골든 배지 6번인데 2번 리얼팩이 쏘고 10번 머니가락이 쏘고 11번도 붙는 조건인데 6번마 골든 배지도 이 초반에 늦은 말이 아닙니다. 붙여놓고 직선에서 밀 수도 있는 흐름, 그 전개 조건을 세게 봅니다. 아직 우승이 없는데 2번이 찬스로 봅니다. 6번마 골든 배지, 6번 골든 배지를 배팅에 추가로 해놓고요. 1700 긴 거리 경주에 치고받고 난타전이 불가피한 혼전도가 있는 경기단 조건 속에 4마리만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시죠. 2번 리얼팩, 3번 러피어파크, 4번 금아플로러스, 10번 머니가락, 요 4마리입니다. 추입으로 도전할 외산마 9번도 잘 안 보이고 1번도 잘 안 보여지는 그런 경기장 흐름 조건으로 읽혀집니다. 1700 긴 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서울 4경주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시죠. 2번, 3번, 4번, 10번 요 네 마리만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첫 승까지도 노릴 수 있는 흐름 전개 조건을 세게 주목할 6번마 골든 배지 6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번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건 쳐드리는 서울 4경주입니다. 부산교차 제2경주입니다. 엄청난 혼전입니다. 국내산 6군에 1400 정말 난타전이 불가피합니다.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연달아 좋은 끝걸음을 보였던 10번마 킹 세터데이가 넘어가서 직선 이기는 흐름 전개 조건을 세게 주목합니다. 10번마 킹 세터데이를 배팅에 추가로 됐고요. 엄청난 접전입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도 한도 비교 체크했고 4마리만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퀸즈대로, 3번 스타티세, 6번 드로모스, 12번 남양천리 4마리입니다. 4번 잘 안 보이고 7번, 9번, 13번 정말 잘 안 보여지는 1400 긴거리 경주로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혼전도가 큰 경주, 부산교차 2경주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시죠. 1번, 3번, 6번, 12번 요 네 마리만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근성 있게 막판 이길 수 있다라고 볼 각오에 10번마 킹 세터데이 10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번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리는 부산 이경주입니다.
자, 서울 제5경주다. 오늘의 승부 경주가 이겁니다. 팬 여러분들 함께해 주십시오. 요걸로 한번 제대로 돈 먹겠습니다. 쌍리식 때리고 받치는 두 방 삼복으로도 돈 먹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꼭 함께해 주십시오. 잊지 말아 주십시오. 1시 45분에 펼쳐지니까 마감 10분 전 1시 35분부터 경대승의 현장스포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제대로 돈 받아내는 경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서울 5경주 경대승의 승부경주 현장 속보. 자, 밑에 자막에 나가고 있는 060, 603에 1000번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뜨거운 성원 바라겠습니다. 부산교차 제3경주입니다. 아, 혼전도는 있지만 6번마 상승보이를 좀 더 봅니다. 1번, 4번, 9번, 10번 뭐 이런 말들이 치는데 6번마 상승보이가 설사 따라간다 하더라도 직선에서 밀어붙이는 흐름, 전개 조건을 세게 주목합니다. 6번마 상승보이, 승군전에 도전하는 6번 상승보이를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꼼꼼하게 나머지 말들 함께 비교 체크했고요. 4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오션스톰, 7번 닥터프로, 11번 K축제, 13번 주말보배, 요 4마리의 1200 짧은 거리의 직선 강공에 대한 노림수를 그 이외 나머지 말들 다 세게 주목하고 들어가면서 부산교차 3경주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7번, 11번, 13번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승군전에 직선 이긴다 라고 볼 거고요. 6번마 상승 보이 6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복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리는 부산 3경주입니다. 자, 서울 제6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쌍축에 대한 믿음감은 이 7번마 최강퀸 7번에게 더 큽니다. 1400 거리 뛰다가 1200으로 거리가 내렸는데 따라가는 전개 조건인데 이거 넘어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직선 경쟁력 발휘가 되는 조건을 세게 주목하고 들어갈 암말 경주에 출전한 7번마 최강퀸, 7번 최강퀸을 배팅에 축으로 세웠고요. 1200 짧은 거리에 대한 거리 조건을 보면서 꼼꼼하게 나머지 말들 비교 체크했고요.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2번 모스트 스피드, 6번 원더풀 루비, 9번 그린 폭주, 12번 파워타워의 요 네 마리입니다. 반대로 옥성이 올라산 11번은 정말 보려고 보려고 해도 정말 잘 안 읽혀지는 경사 흐름 조건으로 판단을 합니다. 난타전에 불가피한 서울 6경주 1200 짧은 거리를 보면서 막권 공략을 합니다. 팬 여러분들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2번, 6번, 9번, 12번 요 네 마리 말 깔끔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따라가는 전개 구도 흐름 속에서 직선 강공으로 역전 노릴 수 있는 조건이다 라고 보고 들어갈 7번마 최강 퀸 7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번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건 전드리는 서울 6경주입니다. 자, 부산교차 제4경주입니다. 이게 승부입니다. 팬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죠. 이거 정말 배당입니다. 배당으로 갈 겁니다. 1600거리인데 뭐 보여지는 4번, 5번, 8번 이런 말 아닙니다. 배당으로 갈 겁니다. 이거는 직선에서 치면서 이긴다 라고 보기 때문에 배당으로 갑니다. 팬 여러분들 꼭 함께 해주십시오. 오후 3시, 정각 3시에 펼쳐지는 경대승의 3경주 부산 4경주입니다. 정각 3시니까 마감 10분 전 2시 50분부터 꼭 잊지 말아주시고 경대승의 현장 속보와 함께 해주십시오. 자, 최선을 다해서 돈 먹겠습니다. 경대승의 부산 상부경주, 부산 4경주 현장 속보. 자, 밑에 자막에 나가고 있는 060-603에 1000번, 그리고 문자 신청에 많은 응원, 뜨거운 성원 바라겠습니다. 서울 제7경주입니다. 엄청난 접전, 난타전인 1800 경주거리에 대한 조건인데, 별정경주인데 핸디가 57km. 왜냐하면 10번 사령유 퀸이 앞말인데 56km 달았으면 약간 버겁다 라고 보기 때문에 11번마 온포인트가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넘어가 이긴다. 일찍부터 넘어가 이긴다 라고 볼 거고요. 11번마 온포인트, 11번 온포인트를 배팅에 추가를 해놓고요. 1800 긴거리 경주에 나머지 말들 꼼꼼하게 비교 체크했고요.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시죠. 3번 콜조이, 9번 썬더윈드, 10번 사륜 퀸, 12번 찬란한 날, 요 네 마리입니다. 약간 쉬다 나온 1번, 2번, 8번 잘 안 보여지는 경주 흐름 조건으로 1800 긴거리 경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서울 7경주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시죠. 3번, 9번, 10번, 12번 요 네 마리 말 깔끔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붙여놓고 직선 이긴다. 핸디 극복 강공이 된다라고 볼 거고요. 11번만 온포인트 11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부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리는 서울 7경주입니다. 부산교차 제5경주입니다. 아, 엄청난 운전입니다. 1800 장거리 경주인데 다수의 국산마들이 출전했는데 그 중에서 이 8번마 쿨가이는 또 되는 전개를 보이고 있더라고요. 4번, 뭐 6번, 9번, 13번, 14번 어차피 뭉쳐지는 1800 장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직전의 시대가 안쪽을 파면서 쭉 밀어붙인 것처럼 한 번 더 안쪽을 파면서 밀어붙여 이길 수 있는 8번 막 쿨가이, 8번 쿨가이를 쌍식 머리까지 대놓고요. 1800 장거리 경주에 이거는 직선에서 소리가 판가름나는 경주 흐름 조건으로 보면서 나머지 말 중에서 4마리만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6번 덩컨, 9번 영광의 파이트, 11번 체인지백, 14번 콰트로맥스의 요 4마리입니다. 추입 도전할 1번, 2번, 3번, 그리고 승부전에 도전할 앞말 4번 등 과감히 깨버린다는 도전 의지까지 갖고 들어온 혼조도 센 경주, 부산유차 5경주 1800 장거리 경주를 보면서 막권 압축했습니다. 팬 여러분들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6번, 9번, 11번, 14번 요 네 마리 말 꼼꼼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쭉 밀어 직선 이긴다, 연투가 된다 라고 볼 거고요. 8번만 쿨가이 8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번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리는 부산 5경주입니다. 서울 제8경주입니다. 막권 한번 두 방 추천드리겠습니다. 9번 치프인디에 붙여서 7번 최강블랙과 11번 최강파티의 두 방입니다. 그런 다음에 3복에서는 이번에는 노려야 되는 경기장 흐름 조건으로 판단합니다. 서울 8경주인데 1800 장거리 경주에 대한 조건이고 국내 3군 치고는 해볼 만한 그런 조건이고 편성상 흐름상 충분히 노릴 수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서울 8경주 9번 치프 인디를 배팅에 축으로 됐고 7번 최강 블랙, 11번 최강 파티, 9번을 축으로 7번, 11번, 9번을 축으로 7번과 11번의 막권 두 방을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서울 8경주입니다. 자, 부산 마지막 경주는 부산 제6경주입니다. 이것도 온전입니다. 이것도 온전입니다. 그렇지만 배팅에 조금 자신감을 갖고 2번마 바베어리언, 국산 포인마로 1400거리에 몰고 나갈 수 있습니다. 몰고 나가서 이길 수 있고 특히 핸디도 51km를 달하기 때문에 더없이 유리한 조건, 그 흐름을 주목하면서 2번마 바베어리언, 2번 바베어리언을 배팅에 축으로 대놓고 5차권을 때려주십시오. 1400 거리를 봅니다. 1400 거리를 봅니다. 최선을 다해서 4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바로 체크해 주십시오. 1번 쏜살, 6번 굿캐스팅, 8번 미라클 드리밍, 12번 무한열정, 요 네 마리입니다. 요 네 마리를 보고 있고 직전에 잘 탔던 3번 흐름상 불리한 9번, 자, 이런 말들은 막권 추천드리지 않을 각오입니다. 자, 혼전도가 센 경주 혼합 1군의 1400거리 한판 접전으로 꼭 부담권 먹고 오늘 거 마무리를 지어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6번, 8번, 12번 요 네 마리만 깔끔하게 비교 찍은 다음에 붙여놓고 직선 이길 수 있다 라고 볼까고에 국산 포인마 2번마 바베리언 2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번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리는 부산, 서울, 부산 6경주입니다. 서울 제9경주입니다. 마지막 서울 3개 남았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돈 환급 받아내드리는 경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세일보배 대상 경주인데 팬 여러분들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6번마 이스제트 6번입니다. 이거 1200 짧은 거리를 봅니다. 약간 6번마 이스제트가 약간 덜 팔겠지만 2번보다도 4번보다도 10번, 12번 요런 말들보다도 먼저 치고 나가 그대로 버텨내는 노림수까지를 주목합니다. 1200거리이기 때문에 노릴 수 있다라고 할 용근이 올라탄 6번마 이스제트 6번 이스제트를 배팅에 추가를 듣고 우리 사건을 때려주십시오. 6번에 붙여서 꼼꼼하게 나머지 말들을 비교 체크했고요. 1200거리를 보면서 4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바로 체크해 주십시오. 2번 라운드 퍼스트, 3번 터치스타맨, 4번 룰러블레이드, 11번 정문사이 4마리입니다. 따라서 늦추에 대한 불안 요소가 있는 1번, 흐름상 불리해진 10번, 외곽으로 밀린 13번 등 과감히 깨버린다는 도전 의지를 갖고 들어가는 세계일보의 서울 구경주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2번, 3번, 4번, 11번 요 네 마리 말 깔끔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기습으로 버틴다. 기습으로 치고 나가 버텨내는 노림수까지 주목할 가고 6번마 이스제트 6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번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리는 서울 구경주입니다. 자, 서울 제10경주입니다. 1400거리인데 이건 치고받고 직선에서 소리가 판가름 나는 흐름인데 이 11번마 벤칼 프린세스가 오히려 낫습니다. 액면은 조금 떨어질지 몰라도 어차피 1400거리에 직선에서 뭉쳤을 때 뚫고 올라오는 노림수까지 주목할 11번마 벤칼 프린세스 11번을 배팅에 출구로 세우고 고차권을 때려주십시오. 3개월 만에 출전했는데 말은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11번에 붙여서 1400 긴 거리 경주를 보면서 나머지 말 중에서 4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유니콘 브라보, 2번 그레이스 퀸, 10번 천주광풍, 14번 그레이트 썬더 4마리입니다. 이 4마리의 직선 1400거리에 강한 도전 노림수를 나머지 말들 다 세게 주목하고 하면서 서울 10경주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1번, 2번, 10번, 14번 요 네 마리 말 깔끔하게 비교 체크한 다음에 몰고 나가 직선 뚫고 올라와 이긴다라고 볼 거고요. 11번마 벤칼 프린세스 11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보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리는 서울 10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로 펼쳐지는 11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 꼭 먹고 마무리 지어내겠습니다. 요걸로 먹고 다음 주 구정 휴장이 있는 만큼 꼭 정말 책임감, 의무감까지 갖고 팬 여러분들에게 돈 먹고 마무리 지어드릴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11경주의 배팅중은 11번마 레이디켈리 놓고 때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인데 56km인데가 버겁긴 합니다. 그런데 1200거리에서는 해낼 수 있습니다. 짧은 거리이기 때문에 붙여놓고 넘어가 이긴다 라고 볼 각오에 11번마 레이디 켈리 11번을 어떻게 초를 대놓고 무조건을 때려주십시오. 꼼꼼하게 나머지 말들 비교 체크했고 네 마리 말 골라냈습니다. 팬 여러분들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2번 마이티지, 4번 모닝힐, 6번 별나라 질주, 10번 라운 패션 네 마리입니다. 선행 출하기가 어려워진 14번이라 1번 더 과감히 깨버리겠다는 도전 의지까지 갖고 들어간 마지막 경주 서울 11경주 한 번 더 번호 체크해 주십시오. 2번, 4번, 6번, 11번 요 네 마리 말 깔끔하게 비교 찍은 다음에 핸디 극복 넘어가 이긴다라고 볼 거고요. 11번 말 레이디 켈리 11번에 붙여서 압축해서 쌍으로 복으로 3보까지 팬 여러분들에게 막권 쳐드리는 서울 11경주입니다. 자, 이상으로 2022년 1월 30일 일요일 경대승의 압축마권, 두방마권을 모두 마치겠고요. 팬 여러분들에게 현장 속보를 통해서 제대로 마권 추천드릴 테니까 경대승의 현장 속보 많은 성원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구정을 지나고 그 다음 주 금요일마에서 팬 여러분들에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